PAT 매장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2월 전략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2월은 아무래도 봄 상품이 입고되기 시작하는 시기이기도 한데요. 이 시기에 가장 많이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게 아무래도 미세먼지라든가 그리고 요즘의 현안인 어떤 코로나, 박테리아, 세균 이런 것들이 가장 걱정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런 걱정거리로부터의 해방을 주제로 잡은 전략 상품들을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 점퍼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도전사라고 해갖고 미세먼지를 정전기로 흘러내리게 하는 그런 기법을 도입한 미세먼지 방지 의류가 나왔었다고 한다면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Safe Fine Dust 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anti-dust 가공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화면에 나가는 것처럼 먼지 자체가 이 옷을 투과하지 못하게끔 돼 있어요. 그래서 예년에 비해서 훨씬 더 이제 이런 미세먼지 방지 가공이 강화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조금 더 젊어 보이고 밝은 색감의 옷들을 저희가 좀 이제 기분이라도 밝게 <laughs> 하시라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이런 제품들이니까 남자분들 요즘에 아무래도 경기가 좀 침체되고 그렇다 보니까 밝은 색깔 많이 찾으시잖아요. 적극적으로 권해서 이렇게 판매해 주시면 되고요. 여성분들 거 같은 경우에는 좀 사파리 형식으로 나왔어요. 봄에 저희가 제일 잘 파는 기장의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후드 탈착 가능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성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고 캐주얼하게 그리고 젊어 보이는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게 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에 핵심이 숨어 있어요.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주머니 안감하고 똑같잖아요. 이 주머니 안감에 antibacteria, 안티세균 가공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마스크 썼다 벗었다 할 때 마스크 보관함 따로 준비하시기도 하잖아요. 이제는 주머니에 넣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가공 처리가 돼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택이 붙어 있으니까 꼭 참고해서 고객님들께 손을 많이 씻지는 못하더라도 주머니에다 넣었다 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손에 어떤 세균이라든가 이런 걸 감소시켜주는 이런 실험 결과가 나와 있으니까 고객님들께 그 부분 꼭 안내해 주시고요. 물론 입으시면서도 편안하게끔 이렇게 허리에 밴딩 처리까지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텐션감이 좋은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antibacteria 가공뿐만이 아니라 편안함으로도 고객님께 좀 어필할 수 있는 이런 제품 지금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쭉 살펴봤는데요. 아무래도 좀 요즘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고객님들께서 매장에 한번 나오시기가 어렵잖아요. 한번 나오셨을 때에 우리 PAT가 고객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신경 쓰고 있다는 거 좀 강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달도 즐거운 한 달 되시고요. 이 제품들은 2월 초 입고됩니다. 여러분들 꼭 기다려주시고 많이 판매해주세요.